자, 첫세 줄을 거 한번 소재 잡은 다음에, 첫세 줄을 거 소재 잡은 다음에 핵심 내용 한번 잡아보자고. 어, 인간의 스켈레톤과 그냥 이빨, 어, 그쵸? 이것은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알려준다. 한 사람의 유년 시절, 그 다음에 삼병. 인간 뼈에 관한 얘기인가? 인발, 인간의 이빨에 관한 얘기인가? 치아에 관련된 얘기인가? 충분한 영양 없이는 자, 정상적인 성장 패턴이라는 것이 방해된다. 어, 뭐 당연한 소리 하네. 영양분 섭취가 잘 돼야지 어, 뼈도 잘 성장하고 이도 잘 성장하겠지. 됐죠? 그리고 어, 뼈와 이빨의 그 흔적, 특징을 남긴대. 뭐 어려운 얘기하는 거 아니야, 그치? 인간의 뼈, 인간의 치아에 관해서 글쓴이 무슨 얘기를 하려는 걸까? 자, 유명한 인류학자가 발견했어. 뭐라고? 어, 법날쟁 형성 부질. 그냥 이렇게 이해도 될 것 같은데 역접선 비슷한 얘기일까? 인간의 치아 요 정도로 볼까? 법랑질 형성 부전이니까 뭔가 치아가 잘 자라지 않는 그 빈도가 눈에 띄게 증가한다는 거야. 뭐 할 때? 인간이 농업을 받아들였을 때. 그리고 이것은 의미한대. 농업을 받아들이는 것이 심각한 영양실조로 이어진다는 거야. 유사하게 뼈 얘기하고 있네. 여기는 치아 얘기했으니까 뼈 얘기하고 있어. 뼈의 측정을 해봤더니 농업 기반 어, 집단들의 사람들은 키가 작다는 거야. 그러니까 농업이 별로 좋은 게 아니네. 요 느낌 가져주면 될 것 같아. 괜찮죠? 그러니까 이러한 결과는 보여준대. 얼마나 오류가 있는지 다음과 같이 생각하는 것이. 농업이 좋은 거야. 농업이 발전된 거야. 요 정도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닐까? 풍부한 번영하는 라이프 스타일을 가져다 준다. 전혀 아니죠. 궁극적으로 도시의 부흥 전혀 아니고, 그 다음에 다양한 도구의 발달을 발생시키다 아니고, 그 다음에 더 많은 동물의 이용 전혀 아니지. 인간을 재앙에 취약하는 것도 아니고, 그치? 정답은 일 번 가주면 돼. 여기까지 할게요.